오래전 미국의 USA Today 신문에서 설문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질문은 돈이 얼마나 있어야 부자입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어느 정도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래전에 한 10년, 20년쯤 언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오래전에 이런 질문을 했던 거예요. 얼마쯤 있어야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예, 된다고 생각할까요? 지금 오늘날의 기준으로 말하면 어느 정도 있어야 부자입니까? 한 10억, 10억. 아, 부족한데. <laughs> 한 50억? 100억? 아, 50억. 50억쯤 돼야. 예. 그죠? 예, 돈 얘기만 나오면 이게 내 돈은 아니어도 나중에 이 정도 내 돈이 될 거라 믿고 <laughs> 이렇게 <laughs> 고백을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오래전 USA Today 신문에서 얼마쯤 있어야 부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대다수의 미국 사람들이요 100만 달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 돈으로 약 10억 정도, 12억 정도 이렇게 되는데 적은 돈이 아니었어요. 한 오늘날에 한 뭐 30억에서 한 50억 정도 이렇게 되는 그 정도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기자가요 그 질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100만 달러로 갖고 있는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또 질문을 하는 거예요. 당신은 부자입니까? 100만 달러가 있으니까요. 많은 사람들의 목표가 100만 달러였으면 100만 달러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찾아가서 물었는데 그 사람은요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부자가 아닙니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지금 나의 삶, 내가 가진 재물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laughs> 아멘이죠, 아멘. 예, 아멘이어야 됩니다. 자족하는 삶, 빈부에 처해든지 풍요롭든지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요. 덴마크 철학자였던 키에르 케고르라는 사람은요, 인생의 한 면모를 철을 따라 이동하는 오리에 비유한 적이 있습니다. 혹한을 피해 오리는 남쪽으로 이동을 하죠. 모든 이동 준비를 마친 오리들은요, 늦은 가을 저녁에 파티를 했다고 그래요. 큰 농장에 모여서 곡식을 실컷 먹은 거예요. 잔뜩 배를 채워서 다음 날에 우리가 먼 곳을 이동해야 되니까 실컷 먹어라. 그래서 막 파티를 한 거죠. 힘을 축적합니다. 마침내 출발 시간이 다가왔어요. 이때 이미 곡식에 한참 맛이 들린 한 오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아직 맛있는 곡식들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나는 조금 더 먹고 뒤따라갈게. 이윽고 다른 동료들은요, 다 먼 길을 출발하게 됩니다. 그 오리는 하루만 더 머물면서 마음껏 곡식을 더 섭취하고 떠나고 싶었던 거예요. 하루가 지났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곡식을 바라보면서 아, 이렇게 많은데 지금 떠나야 되나? 하루만 더 머물자. 하루만 더 머물자. 그렇게 며칠이 훌쩍 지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루를 연기하다가 결국 어느 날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그때가 왔어요. 추위를 피해서 다른 오리들은 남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이 오리만큼은 하루만 더 하루만 더 하다가 떠나지 못했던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내가 여기 머물 수 없음을 깨닫고 드디어 길을 떠나기 위해서 하늘로 날아오르기 위해 비상을 시도하지만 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리가 너무 뚱뚱해져서 하늘을 날 수 없다고 합니다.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해서 날 수 없을 정도로 살이 쪘기 때문에 비상할 수 없었다는 거죠. 결국 그 오리는요, 날아보지도 못하고 비참히 얼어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키에르케고르는요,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가치관에 대해서 꼬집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치관이 그런 거 아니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세상에 눈을 우리가 두면서 조금만 더 모으고 조금만 더 넓은 집으로 조금만 더 좋은 차를 굴리고 조금만 더 통장의 숫자를 늘리고 이런 현세적인 가치관으로 목매어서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꼬집었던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가야 될 목적지가 있죠. 이 땅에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는 비참한 결말을 맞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느니라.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이 땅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는 거죠. 잠시 머물다 갈 땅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머물기 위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결국 우리의 영혼을 파괴할 수 있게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모든 바라보는 것들, 물질의 가치관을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살아가야 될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자족할 줄 알아야 한다. 사도 바울은 이 땅에서 물질에 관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늘 말씀 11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아멘. 사도 바울은요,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는 거예요. 어떤 형편은요, 일이 되어가는 상태나 경로 또는 결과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형편에 대해서 12절 말씀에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아멘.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이렇게 고백하죠. 비천한 상황에서도 풍부한 상황에서도, 즉 어떤 외적인 조건과 환경과 상관없이 사도 바울은요, 그때마다 적절한 삶의 방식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터득했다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잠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오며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이 잠언은요, 아굴의 잠언인데요. 이 아굴이 염려했듯이 삶이 너무 궁핍하고 힘들면 범죄의 유혹이 밀려온다는 거예요. 또 너무 풍족하면 하나님조차 버리는 교만이 엄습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삶에 처해 있든지 빈부에 처해 있든지 풍요롭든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삶이 중요하다. 그 믿음의 삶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는 자족하는 하나님 안에서 풍요로움을 겪으며 살아가는 것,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복음 안에 거하는 성도는요, 어려워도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풍족해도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의연하게 우리가 자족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족하는 것은 처음부터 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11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족하는 것을 어떻게 알았다고요? 배웠다는 거예요. 이 말은 그가 전에는 자족하는 법을 몰랐다는 거예요. 그는 고통과 고난을 겪고 나서야, 정말 고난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자족하는 법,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삶이 무엇인지를 배웠다는 거예요. 그동안 삶을 보면 여러 번 실패했을 것입니다. 복음과 함께 살면서 마침내 그것을 배우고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신이 자족하는 것을 배웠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족이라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스스로 자연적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경건과 훈련을 통해서, 배움을 통해서 터득하는 거예요. 자족하는 마음은요, 이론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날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삶의 현장 속에서 배워가는 거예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날마다 주어진 환경을 원망하고 불평했죠. 길이 왜 이렇게 험하냐, 이렇게 돌아가야 되느냐 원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먹으면서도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처음에는 꿀맛 같다, 이 과자에 꿀을 섞은 과자 맛 같다, 그렇게 막 칭찬을 했던 자들이 맨날 먹으니까 물렸던 것 같아요. 왜 고기를 주지 않느냐, 참외와 파와 마늘은 어디 있냐 막 그러면서 불평을 하게 되죠. 매사에 환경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불만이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 지도자 모세는요, 백성들과 달리 원망하지 않아요. 불평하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상황에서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다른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불평하지 않았던 거예요? 아니죠. 똑같은 음식을 먹었어요. 같이 목마르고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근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던 거예요. 문제는 환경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요, 그것을 바라보는 믿음의 문제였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것에 대해 하나님의 풍족함을 우리가 배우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우리 가운데 광야로 내모시는 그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 안에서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누렸으면 좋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친히 돌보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는 것을 그 백성들이 깨닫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이것이 자족하는 삶입니다. 결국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광야에서 죽음으로 끝나게 되었던 거예요. 어쩌면 오늘 바울이 당한 환경을 바라본다면 어쩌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어렵고 힘이 들었던 삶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바울은 숱한 고생을 하다가 지금 감옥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요, 그 환경 가운데 자족하고 감사하고 있어요. 감옥에 갇혔어요. 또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매를 맞고 죽을 고비를 수없이 이렇게 넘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환경 가운데 하나님 앞에 자족하고 감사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통해 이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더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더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가 당한 환경은 어떠하신가요? 경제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 놓여 있으십니까? 질병으로 인해서 아니면 여러 삶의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만나서 남 모르는 마음에 우리 마음 가운데 상처가 가득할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가 당하는 삶의 환경도 어쩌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바울처럼 부정적이고 어려운 환경일 수 있습니다. 환경만 놓고 보았을 때 부정적인 환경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먼저 이 환경 앞에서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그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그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환경을 통해 고난을 가르치시고, 비천한 환경을 통해 비천을 가르치시고, 순종의 환경을 통해 우리 가운데 순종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환경을 통해서 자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비천한 환경에서 비천한 삶을 배웠고, 억울한 환경에서 억울한 환경을 살아가는 법을 배웠고, 순종의 환경에서는 순종하는 법을 배웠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과 고난을 만났을지라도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우리가 찾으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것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자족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과거에 미국의 어떤 그 다이빙 선수가 이렇게 늘 암송했던 말씀이 이 말씀이라고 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금메달을 앞두고 이제 너무 떨리는 거예요. 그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이 말씀을 여러 번 외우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앞을 향해서 전진하고 다이빙에서 금메달을 땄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이 사실 이 말씀을 놓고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하나님 제게 능력을 주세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이 말씀은요, 원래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앞뒤 말씀을 잘 살펴봐야 돼요. 11절, 12절 그리고 13절에 이 말씀이 있고 14절 말씀이 있잖아요. 이 말씀은 사실 자족하는 법과 연결되어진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알라딘 램프처럼 하나님 앞에 어떤 주문을 외우듯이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를 해서 하나님 능력 주시는 자 능력을 주신다고 약속을 했으니까 능력을 주세요, 기적을 주세요 그러면서 기도를 하죠. 물론 나쁜 기도는 아니에요. <laughs> 나쁜 기도는 아닌데 원래 의미는 앞뒤 문맥을 잘 살펴서 자족하는 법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보고 살펴봐야 합니다. 사도 바울 시대에 있어서 자족이란 말은요, 당시 헬라 문화에서 최고로 여겼던 덕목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의미가 무엇이냐면 충분하고 흡족하고 만족한 상태, 이것이 자족인데요. 당시의 스토아 철학자들은요, 행복을 위하여 소유에 무엇을 더하기보다는 욕망을 줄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소크라테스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가 가장 복이 있는 자인가? 가장 적은 것으로 만족하는 자이다. 그 이유는 자연의 부는 바로 자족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당시에 헬라 문화권에서 덕목은요, 이렇게 자족하는 것을 최고로 여겼습니다. 또 플라톤도 이런 말을 했어요. 자족하는 자는 무엇인가? 조금 모자란 자보다 훨씬 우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이 스토아 철학자들, 소크라테스, 플라톤이 말하는 이 자족에 대한 것은 어떻게 보면 비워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불교에서 말하고 있는 자기 어떤 비우는 어떤 그런 삶에 대해서 이제 내가 비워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런 가르침을 그대로 전하지 않았습니다. 인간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서 자족할 것을 강조한다면 사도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자족할 수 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자족할 수 있다 설명을 드렸죠. 이 13절 말씀은 자족하는 법에 대해서 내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런 자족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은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은 그가 철저히 깨달았던 거예요. 사도 바울의 삶의 원동력은요, 자신에게 있지 않고 능력 주시는 분에게 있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힘이나 자신의 능력이나 모든 환경에 적응해 나간 것이 아니라 배후에서 역사해 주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할 줄 아는 능력은요, 사람의 힘도 아닙니다. 자연의 힘도 아닙니다. 돈의 힘도 아닙니다. 세상에선 그런 말을 하죠. 돈은 돈이면 다 돼. 돈이면 다 돼. 아니에요. 돈이면 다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오직 주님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으면 어떤 환경에서든지 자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밖에 거하면 자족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 주님의 능력을 통해서 어떤 경우에도 자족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지혜와 힘과 용기의 원천이 예수님께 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자족하려면 어떤 경우든 절대적인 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족은요, 믿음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면 어떤 여건 속에서도 우리는 만족할 수 있습니다. 능력 주시는 자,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괴로움과 궁핍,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자족할 수 있었던 능력의 원천은 예수님께 있음을 19절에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는데 같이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연보로 도왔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실 거야. 예수 안에서 풍성한 대로 쓸 것을 채워주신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풍요의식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삶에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의 어떤 여건이다, 삶이다, 하나님이 주신 뜻이 있을 거다, 은혜로 받아들일 때 가능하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예수 믿는 자를 핍박했던 자가 예수님을 위해 복음을 전한 사도가 된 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는 거예요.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하면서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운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해왔던 거예요. 자신의 모든 삶이 오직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한 은혜라는 거예요. 나에게 은혜로 고난도 주시는구나. 나에게 은혜로 죽을 고비를 또 넘기게 하시는구나. 그러면서 처한 모든 상황에 자족하는 그 일체의 비결을 깨닫게 되는 거죠. 사도행전 16장 말씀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붙잡혀서 매를 맞고 발에 사슬이 묶인 채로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태에서도 그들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하게 됩니다. 환경을 초월하여 어떤 형편에든지 감옥에 갇혀서 매를 맞아 죽을지언정 그 안에서 감사하며 나아갔던 자족했던 삶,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이런 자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요, 육체의 가시가 있었어요. 고린도후서 12장 말씀에 보면 그가 육체 질병을 놓고 하나님 앞에 세 번이나 간절히 기도를 했어요. 고쳐졌을까요? 안 고쳐졌어요. 사도 바울은요, 기적을 베풀었던 사도잖아요. 다른 사람들을 고쳤던 그런 사도예요. 그런데 본인의 어떤 삶의 연약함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아니 응답을 안 해주셨다라고 하기보다 바울의 뜻대로 응답해 주시진 않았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같이 읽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나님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렇게 응답하신 거예요. 내 은혜가 네게 있잖니. 너 고쳐주는 것, 육체에 가시가 있어도 내 은혜가 네게 있잖니. 이런 말씀을 응답을 주신 거죠.
이 말씀을 들은 후에 사도 바울은요, 자신의 육체의 가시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 은혜 안에서 내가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구나 여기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릭 워렌 목사님을 아십니까? 새들백 교회라는 아주 큰 미국의 대형교회, 한 3만 명쯤 주일날 예배하러 모이는 그런 대형교회 목사님이신데요. 한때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출간하셔서 정말 전 세계 베스트셀러가 된 그런 작가이자 목사님이십니다. 이 목사님은요, 어려서부터 질병이 있었다고 해요. 태어날 때부터 뇌 기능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아드레날린이 잘 분비되지 않는 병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때때로 아드레날린이 분비되지 않으면 막 떨리게 되고 갑자기 기절하게 되고 또 온몸이 너무나 아픈 통증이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시시때때로 통증이 오는 것에도 그것을 참고 설교를 해야만 했어요. 그래서 설교하다가 정신 잃을 때를 대비해서 예비 설교자를 준비시켜 놓고 설교할 정도로 그렇게 고통의 시간들을 많이 보내고 어떨 때는 아드레날린 주사를 맞고 강단에 올라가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매주일 설교할 때마다 하나님, 한 번 설교하는 것으로 저는 족합니다. 이제 더 이상 한 번 외에는 설교를 못합니다. 더 이상 설교 못합니다. 그러고 올라가서 설교를 하고 또 설교를 하는데 자꾸 교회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또 두 번이나 하게 됐습니다. 안 그래도 육체도 약한데 두 번이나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두 번 하니까 너무 힘듭니다. 두 번이면 족합니다. 더 이상 설교를 할 힘이 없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부흥해서 설교를 네 번씩 또 하게 됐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 릭 워렌 목사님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25년간 하나님께 이 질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질병 문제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질병이 있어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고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대하시고 은혜로 우리의 모든 삶을 덮어주고 계신 거예요. 성경에 나타난 위대한 사람들, 약점이 없었던 것일까요? 실패가 없었습니까? 상처가 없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자족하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갔던 거예요. 그럴 때 위대한 인물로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어떤 환경에서도 자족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시는 그 은혜를 찾아야 합니다. 또한 내 능력 때문에, 내 배경 때문에, 나의 환경 때문에 자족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영원히 변치 않으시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신 예수님 안에 우리가 서 있기 때문에 그 은혜 안에 우리가 거할 때만이 하나님의 진정한 풍성한 그 은혜를 누리고 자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풍성함을 누리며 주님 앞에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의 은혜로 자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